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텃밭친구입니다. 지금 눈앞에 알프스가 펼쳐져 있는데요. 아, 여기는 그 오스트리아의 아, 짤스부르크입니다. 아, 이 지금 이른 아침인데요. 아, 이 알프스를 앞에 두고 어, 이 야생화 밭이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. 아, 아, 너무 아름다워서 한번 촬영을 아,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아, 갖가지 그 이름 모를 꽃들이 이렇게 아, 피어 있는데요. 아, 지금 이렇게 하얗게 열매가 맺힌 것은 아, 이건 민들레입니다. 뭐 한국이나 여기나 아, 이 민들레는 어, 그 같습니다. 아, 이 노란 건 미나리 아제비고요. 아, 이 풀은 그 미나리과 식물처럼 생겼는데요. 어, 그 정확한 이름은 모르지만은 어, 이 생김새로 봐서는 이제 미나리과 산형과 꽃이 피는 그 미나리과 식물 같, 같은데요. 어, 향기도 향기도 아, 그런 상큼한 그 아주 그 미나리 향이 아, 그런 향이 납니다. 아, 이 식물은 어, 그 한국의 어수리를 아주 닮았어요. 어수리하고 어, 거의 흡사합니다. 이 잎도 그렇고 이 줄기에 털난 것도 그렇고, 예, 어수리의 그 아주 향긋한 그런 진한 향이 납니다. 아, 여기가 이제 그 야생화가 너무 많아서 이 민들레가 크게 자라진 못했는데요. 아, 민들레 잎은 한국이나 여기나 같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, 아, 이 노란 꽃은 이게 이제 꽃 모양으로 봐서는 현삼을, 현삼을 닮은 것 같아요. 현삼과 그런 식물 같은데 이름은 확실히 모르겠습니다. 어, 이 조금 전에 그 말씀드린 어수리처럼 생긴 요건 조금 큰 개체인데요. 아, 이름을 모르니까 유럽의 어수리라고 이렇게 부르, 어, 부르겠습니다. 유럽의 어수리. 아, 그 비슷한 풀들이 이렇게 많이 아, 섞여서 이렇게 자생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이 전체적으로 이게 이제 야생화 밭인데요. 아, 그 한 폭의 그 수채화처럼 아, 그렇게 멋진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앞에는 바로 알프스가 이렇게 아, 펼쳐져 있고요. 아, 그리고 스위스의 그 낙농 농가들, 그 달력에서 봤던 아, 그런 모습입니다. 아, 그리고 여기 빨간 꽃은 붉은 토끼풀입니다. 아, 이 토끼풀은 사료용으로 아, 우리나라에도 있는데요. 이 우리나라에 들어온 이 붉은 토끼풀이 이 유럽에서 들어온 것입니다. 그래서 아, 여기 토끼풀이나 아, 우리나라 토끼풀이나 아, 모양은 아주 똑같네요. 아, 지금 그 이름 모를 새들도 어, 그 지저귀고 있고요. 아, 이 야생화 밭하고 어, 눈 덮인 알프스가 이렇게 조화를 이루어서 어, 상당히 멋진 풍경을 연출하고 있습니다. 아, 여러분 그 알프스의 아, 멋진 풍경 아, 보여드렸습니다. 아, 더 멋진 영상이 있으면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영상 마치겠습니다.